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BTS edition 대 비티에스 에디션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방탄소년단이 활동하면서 두 개의 스마트폰 에디션이 나왔죠. 하나는 LG bts 에디션, 하나는 삼성 비티에스 에디션입니다. 두 개의 출시일이 거의 이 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는 어려워서 간단하게 비교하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먼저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면 LG bts 에디션 쪽은 비티에스 로고를 크게 박아놓은 반면에 삼성 bts 에디션 쪽은 보라색 하트 일곱 개와 로고는 작게 박아놓았죠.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엘지는 비티에스를 크게 내세웠고 삼성 쪽은 뭐랄까 약간 상징적으로 에디션에 녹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에디션 제품을 비교해보면 역시 LG 쪽은 비티에스 로고를 크게 박아놓았고 삼성 쪽은 보라색 하트, 보라색 무광 마감, 로고는 작게 표현해놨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렸듯 역시 삼성 쪽은 상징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LG 쪽은 크게 크게 비티에스 에디션이다 라고 알리고 있죠. 이 LG 큐 세븐 비티에스 에디션은 사실 크게 기본 모델과 달라지지 않았어요. 로고가 있다 뿐이지 기본 모델과 차이점이 많이 없거든요. 그런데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 플러스 비티에스 에디션 쪽은 기본 모델과 차이가 큽니다. 기본 모델에 있었으면 좋았을 걸 할 정도로 색상이 잘 나왔고 인덕션 쪽에 보라색 하트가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를 줬죠. 이제 전면을 살펴보면 아무래도 이 년 차이가 있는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LG 쪽은 베젤이 좀 있고 삼성 쪽은 bezel-less 폰이죠. 일단 디자인만 보자면 삼성 쪽이 확실히 신경을 많이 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비교는 테마입니다. 테마는 기본적으로 둘 다 비티에스 에디션답게 테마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LG 쪽은 비티에스 멤버들의 사진으로 테마가 구성되어 있고 삼성 쪽은 은은한 보라색과 로고를 이용해 표현을 했죠. 두 기기의 차이점이 이제 점점 느껴지시죠? 그리고 두 기기 다 비티에스 테마가 따로 또 존재합니다. LG 같은 경우는 구매하면 사은품으로 증정한 스마트 커버로 비티에스 스페셜 테마를 다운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는 스페셜 테마가 존재하지만 갤럭시 버즈 플러스 비티에스 에디션을 따로 구매를 하거나 세트를 구매해야만 이 스페셜 테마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역시 여기도 엘지는 멤버들이 중점이 되는 테마로 존재를 하고 삼성은 스페셜 테마도 우주, 보라색 이렇게 표현을 했죠. 개인적으로 어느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번째 비교는 내부 컨텐츠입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는 LG 쪽이 압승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삼성 비티에스 에디션에는 내부 컨텐츠라고 할 게 거의 없어요. 물론 이제 이후에 멤버들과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능이 공개될 예정이지만 현재는 지금 사용할 수가 없고 LG bts 에디션 쪽이 훨씬 컨텐츠가 많아요. 이렇게 미공개 비티에스 갤러리부터 방탄 에스엔에스를 모아놨다던가 멤버들이 직접 만든 이모티콘, 벨소리, 굿모닝,
일어나. 일어나라고.
Good night call 등
아, 졸려.
팬들을 위한 컨텐츠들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제가 이 LG BTS 에디션을 영상으로 올렸을 때 이런 댓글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스마트폰은 고퀄이 아닌데 음성 컨텐츠는 고퀄이다. 확실히 이 LG 큐 세븐이 보급형이라 그런 말이 나온 것 같아요. 컨텐츠만 봤을 때는 LG 쪽이 압승이다. 굉장히 많은 컨텐츠가 들어있어요. 다섯 번째 비교는 가격입니다. LG 큐 세븐 비티에스 에디션은 큐 세븐 자체가 보급형이었고 이걸 바탕으로 에디션이 나온 거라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사십칠만 삼천 원으로 현재 스마트폰과 비교하면 이렇게 저렴할 수 있구나 싶긴 하죠. 다만 스마트폰 자체도 보급형이기 때문에 사실 오래 사용하기는 좀 어려웠고 그래도 소장한다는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 플러스 비티에스 에디션의 가격은 백삼십구만 칠천 원으로 BTS 에디션 치고는 비싼 편은 아니지만 절대적인 가격은 비싸요. 그래서 아무래도 구매하기에 조금 망설여질 만한 가격이죠. 게다가 테마를 적용하려면 갤럭시 버즈 플러스 비티에스 에디션도 구매를 해야 하는데 이건 이십이만 원이에요. 세트로 구매하면 백오십팔만 사천 원이고요. 그래서 가격 자체는 두 기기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난다. 거의 세 배 정도로 보시면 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두 기기 자체의 성능 차이도 큽니다. 가격이 저렴한 쪽은 LG, 성능이 좋은 쪽은 삼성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어느 쪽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마지막 여섯 번째 비교는 내부 구성품입니다. 사실 기본 충전기나 케이블, 이어폰 등은 큰 차이가 없고 삼성 쪽은 구성품에 여러 가지가 또 들어있어요. 기본으로 케이스가 들어있고 여기에 스티커로 꾸밀 수 있도록 필름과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를 잘 반영했죠. 그리고 팬들을 위한 포토카드도 한 장씩 다 들어있어서 이 부분에서는 삼성 쪽이 압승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BTS edition 대 비티에스 에디션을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두 기기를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것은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같이 놓고 비교를 해보니까 한쪽이 좋은 점이 있고 한쪽도 좋은 점이 있고 하다 보니까 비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두 기기 다 팬들을 위해 많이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졌고 확실히 소장하면 기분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은 두 비티에스 에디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